이번 영상은 지난 일주일간 영상에 남겨주신 댓글에 일일이 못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독자 성비가 어떻게 되나요? 여기 여자가 있긴 한가요? 원래는 팔 대 이였어요. 남자가 팔, 여자가 이. 근데 최근 일주일을 보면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정도 돼요. 생각보다 여성 구독자분들이 완전히 없는 건 아니죠. 목소리 팁 영상도 찍어주세요. 목소리는 팁이 없는데. 근데 제 원래 꿈이 애니메이션 성우였습니다. 언니처럼 부드럽게 말 잘하는 법 가르쳐주세요. 말을 잘하려고 하지 말고 편안하게 하세요. 잘하려고 하면 긴장하게 되고, 긴장하면 말이 빨라지고 버벅댈 수 있죠. 립 정보 알려주세요. 화장법 궁금해요. 무슨 색으로 염색하셨나요? 립은 그때그때 달라요. 근데 최근에 쓴 건 엄마가 홈쇼핑 주문해서 사은품 받은 거 그냥 제가 뜯어서 쓴 건데, 이거 그냥 저는 손에 잡히는 거 발라요. 그냥 새거 막 뜯어 쓰거든요. 에이지 투애니스 업텐션 립글로우 소프트 코랄입니다. 화장법은 여자 외모 기본편에서 말했던 눈썹, 쿠션, 립, 그리고 저는 뷰러랑 블러셔 하는데 색조는 대부분 베네피트 거 써요. 눈썹, 브로우 삼 번 씁니다. 블러셔는 십 년 넘게 단델리온. 끝! 염색은 안 한 지 삼 년 넘었어요. 저도 밝은 갈색이 훨씬 더 잘 어울리긴 하는데 그냥 뿌염하기 싫어서. 눈썹이 원래 아치형인가요? 눈썹 어디서 하셨나요? 어, 한 십 년 전에 자연 눈썹으로 문신했었는데 지금 거의 다 빠졌고, 원래 제 눈썹 라인을 살려서 제가 잘 그립니다. 원래 아치형이에요. 피부가 좋다는 게 물광, 뽀송뽀송한 것 중 어떤 게 좋다는 건가요? 뭐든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보다는 중간이 제일 좋죠. 근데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 분들 중에 파우더로 곱게 모공 하나도 없이 뽀송뽀송하게 하는 분들 많은데 그때는 피부 자체가 좋단 말이에요. 좋은 피부 그대로 살리고 T존만 비비 바르고 눈썹이랑 틴트만 하세요. 그게 훨씬 더 예쁩니다. 남자가 프로포즈 해야 한다는 합리화는 뭔가요? 여자가 하면 안 되나요? 여자가 해도 되죠. 그럼 해. 안 하고 기다리고만 있으면서 아직 프로포즈 받지도 않은 남자의 미래를 혼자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영상일 뿐입니다. 하시면 되죠. 하세요. 오빠라는 말이 서투르면 어쩌죠? 저는 서툴러서 걱정이에요. 내내 오빠 오빠 하는 것보다 한 번씩 하는 게 더 심쿵 포인트가 될 수 있죠. 저도 잘 못해요. 부탁할 때만 합니다. <laughs> 스물여섯 살인데 직장 잡으면 바로 결정사 가입할까요? 여성분이면 빨리 가입할수록 좋고요. 남성분이면 외부 소개팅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언니도 언니가 예쁜 거 알죠? 네. 뭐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관상 전문가가 말씀드립니다. 짝눈 지인님 연애는 해보셨나요? 관상 다시 배우세요. 남자친구가 주식을 하고 망해서 빚이 있는데 이런 사람과 결혼 안 하는 게 맞죠? 빚이 얼마인지 절대로 얘기해주지 않아요. 이것만 빼면 괜찮은데. 주식을 해서 한 번 망한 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미래가 있다면 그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으쌰으쌰해서 같이 다시 시작할 수 있으면. 근데 빚이 얼마인지 절대로 얘기해주지 않는다? 글쎄다. 서로 평생 믿고 살 수 있겠어요? 제대로 딱 물어보고 같이 다시 인생을 설계할 수 있을 것 같은 남자면 만나셔도 된다고 봅니다. 단점만 엄청 많으면 도저히 못 견디겠으면 이런 사람이랑 왜 만나지? 그리고 상대 입장에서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 사람 입장에서 나는 어떤 사람일지를.
상대방이 나를 보면서 아 진짜 단점 너무 많다, 도저히 못 견디겠다, 이렇게 느끼고 있으면 어떨지 한번 생각해봐요. 밝은 여자든 뭐든 그것도 이뻐야 밝아 보이는 거 아닌지. 물론 예쁘고 밝은 여자면 제일 좋죠. 근데 예쁘고 어두운 거랑 보통인데 밝은 거면 보통인데 밝은 게 나아요. 영상 댓글을 보면 아 됐고 못생기면 다 이상하다, 그런 말은 좀 하지 마. 왜 그러는 거야? 그럼 왜 삽니까? 죽을 건데. 이 수준의 질문이에요. 알겠니? 엄마는 이해하겠는데 누나도 여자인가요? 우리 누나는 여자가 아니에요. 내 동생도 그럴걸? 밖에서 여자지. 너한테는 그냥 사람이죠. 능력 없는 여자, 집안도 서민인데 결혼정보회사 가도 되나요? 얼마나 능력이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입비는 낼 수 있다고 치고 본인이 원하는 상대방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다르겠죠. 허황된 꿈을 가지고 신분 상승을 하고자 한다면 돈만 날릴 가능성이 크고 나와 비슷한 사람 중에 신원 확실하고 결혼 생각이 있는 사람을 만나려고 오는 곳이 결혼정보회사입니다. 비엠아이 정상이면 너무 말랐는데요. 내가 체격 좋고 몸 좋은 근육남한테 말하는 영상이 아니었잖아. 깡말라서 왜소해 보이거나 지방이 많은 비만인들한테 하는 말이었죠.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거야. 못하는 척 하는 거야. 저는 렌즈 낀 게 더 이상해 보여요. 저는 안경 낀 게 더 잘생겼다고 하는데 어떡하죠? 아까 질문이랑 똑같죠? 안경을 끼면 눈이 요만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한테 한 말이죠. 잘 어울리면 끼세요, 당연히. 유재석 씨 같이 안경을 낀 게 훨씬 더 멋있는 분들한테 안경 벗으란 말이 아니라고. 토끼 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본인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정도라면 교정을 하시거나 앞니, 라미네이트 하시는 게, 스트레스 안 받으면 상관없는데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교정이나 라미네이트를 하시는 게 낫다는 거. 결혼정보회사의 비율이 삼 대 칠이라던데 칠이 여자란 말이겠죠? 구십오 퍼센트가 여잔데 제발 모르면서 아는 척하지 마. 이건 회사마다 다 다르고 오히려 남자밖에 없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직업은 평범한데 재산이 많으면 나름 상위권인가요? 어디에 비중을 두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든 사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많으면 좋죠 뭐. 여자 의사는 누구랑 결혼하나요? 이건 당연히 사람마다 다른데 여자 의사는 보통 같은 의사랑 결혼하는 게 당연하다고 좀 생각을 해요, 본인들이. 남자 의사는 같은 의료인은 싫어요 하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제가 본 여자 의사는 백에 구십구는 같은 직군 원했습니다. 재회하는 법 여자 편은 안 올라오나요? 영상으로 따로 하려다가 관심이 크게 없는 것 같아서 죄송해요. 근데 무조건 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남자에 대한 인정, 신뢰, 존중, 그리고 내 진심을 담아서 편지 써서 보내세요. 답이 안 오면 끝이야. 근데 답 올 거예요. 물론 좋은 기억이 남아있는 경우에만. 개꼴 보고 끝냈으면 미련 갖지 맙시다. 솔직히 여자들 왁구업해서 핫플 돌아다니면 알아서 남자들이 다가올 텐데 이런 거 할 필요가 있나요? 그렇게 꼬이는 똥파리를 꼬시고 싶어 하는 거겠니? 내가 좋아하는 괜찮은 남자 꼬시는 방법이 궁금한 거지.
만인에게 친절하고 우유부단한 남자, 여사친은 많은데 내 여자는 없는 남자 꼬시는 방법 알려주세요. 풍요 속의 빈곤이죠. 이런 사람들은 마음 한구석에 외로움이 있어요. 그걸 건드려야 돼. 섬세하게 좀 다가가야 되는데, 근데 우유부단하고 주변에 여사친 많은 남자 사귀어도 피곤합니다. 회원이 들이댄 경우는 없었나요? 있죠. 미팅 일 회 차감하면 매니저님 한번 만날 수 있나요? 어, 말해 뭐해. 매니저랑 소개팅 안 되나요? 되는 매니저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안 됩니다. 하트 시그널 남자 멤버 유형별로 꼬시는 방법 알려주세요. 제가 하트 시그널을 안 봐요. 그리고 그 남자들이 뭐가 중요해. 내가 만나는 남자가 중요하죠. 좋아하는 유형별로 그냥 꼬시고 싶은 그런 영상을 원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분명히 할게요. <laughs> 약속했으니까. 모르는 여자분이 저에게 여자친구 있는지 왜 물어보나요? 확인 여부를 알려고 하는 여자의 심리는 뭔가요? 모르는 여자라는 게 완전 생초면? 그거면 마음에 들어서 물어보는 거겠죠. 근데 안면은 텄는데 친하진 않은 뭐 그런 사이다. 본인이 마음에 들어서 묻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물어보는 걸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내 주변 다른 사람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묻는 경우도 사실 많아요. 그냥 할 말 없으니까 입버릇처럼. 저한테만 주긴 하는데 귤, 요구르트, 양말 세트 같은 잡동사니들도 선물인가요? 관심이죠. 나한테만 준다는 건 무조건이지. 다 같이 준다고 해도 나한테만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예요. 그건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미용실 가는 거면 자주 가는 거 아닌가요? 사람마다 다르죠. 근데 저는 머리가 길잖아요. 길면 그만큼 관리하죠. 관리 못하면 사실 잘라야지. 지인님, 이날 입으신 블라우스 정보 알려주세요. 블라우스가 아니라 원피스고요. 이거 말하는 거죠? 이거 원피스고 저희 엄마가 누구한테 받았대요. 근데 엄마 입기에는 좀 작다고 해서 그냥 저한테 주셔서 제가 입었어요. 보세라서 메이커는 딱히 뭐 없어요. 그냥 웃겨도 다 웃으면 예쁜 여자처럼 보일까요? 아니요. 처음에는 진정성이 좀 떨어져 보일 수도 있는데 그게 진심이면 남자도 알아봅니다. 아, 얘는 이런 코드구나. 가식적인 리액션을 오버해서 하는 건 안 하는 게 낫다는 그런 말을 한 거였어요. 결혼하기 전 반드시 생각해봐야 할 문제. 결혼할 여자 고르는 법 알려주세요. 본인에게 진심으로 다가서는 여자를 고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론 내가 생각하는 최저 기준치를 통과했다면 이것도 영상으로 찍을게요. 어, 이제 대충 다 한 것 같은데 어, 영상들에서 보면 어떻게 그렇게 남자를 잘 아세요? 연구를 많이 한 것 같다, 인터뷰를 많이 한 것 같다 하시는데 사실 연구는 안 했어요. 다 경험입니다. 그리고 센스죠. 어, 이 방법대로 하면 그쪽이랑 사귈 수 있나요?